반야심경은 지혜의 완성을 목표로 한다. 어렸을 적부터 불교와 가깝게 지낸 나는 사찰에 가 절을 하고 향을 피우고 불경을 읊조리는 걸 좋아했다. 그 당시에는 반야심경이 무슨 뜻인지 모르고 듣고 외웠는데 성인이 되고 난 후 나에게 아주 크게 다가왔다. 어떤 실체든 하나로 고정된 것은 없다. 반야심경은 공사상을 바탕으로 하는데 불교의 사상을 줄이고 줄이면 공이다. 어떤 고정불변한 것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고 공의 입장은 무엇이든 되고자 하면 그 의지대로 변할 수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. 잠에서 깨어나기 위해서는 명상이 필요하다. 우리는 거의 모든 시간을 로봇처럼 자기가 아닌 것에서 오는 동력에 지배당하며 살고 있다. 명상을 내 작품 속으로 가지고 들어와 연결지어 풀어나가려 한다.